리알토에 오신 것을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환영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거기 안녕. 반가워.
음. 아,
안녕하세요. 반갑군요. 반가워요. 안녕하십니까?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일을 직접 처리하는 건 취향이 아니지만 해야 할 땐 확실하게 처리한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가만히 있을 겁니까? 행동을 해야죠.
방벽을 배치해.
당신을 지켜볼게요.
당근 잘라. 당근 잘라.
오, 사, 삼,
당근 잘라.
공격을 시작합니다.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목표에 집중하고 오류를 줄이고
이것이 파괴의 힘이다.
방벽을 유지할 수가 없다.
세포 구조를 재생시켜주지. 내 의지를 받아라. 치료가 필요해.
바짝 태워주지.
아주 순조롭네요.
방벽을 펼쳤다.
가세요.
내 의지를 느껴봐라.
방벽이 곧 부서진다.
도움이 필요한 것 같은데.
공격 개시.
이것이 파괴의 힘이다.
치료를 부탁합니다.
활성화. 위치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저와 함께 집중하시죠.
내 안에 힘이 커지고 있어.
장난 좀 쳐볼까?
화물 운송이 확실히 진행될 수 있게 하지.
방벽이 불안정하다. 방벽이 소멸했다.
대상 포착.
영웅은 내 의지에 굴복하라.
죽지 않아요.
방벽이 파괴된다.
화력을 집중하세요.
두 명 동시 처치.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습니다.
내 의지를 느껴봐라.
예상대로야.
궁극기가 충전됐어요. 준비하세요. 물론이죠. 비행 모드 실행.
아득한 손길. 이제 상태가 나아질 거야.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궁극기가 거의
화물이 차질 없이 운송되고 있어.
방벽이 곧 부서진다.
애쉬 복제 개시.
모두 발사!
이게 내 의지다.
신사숙녀 여러분, 한번 달려보자고.
힘이 빠질걸?
불장난 중.
내 의지를 받아라.
인격 복제 완료.
방벽을 펼쳤다.
아, 반가워.
고마워요.
Физкульт, привет.
당근, 당근이라고요? 속도 증가.
아득한 손길.
방벽을 유지할 수가 없다. 방벽이 소멸했다.
공격받고 있어요.
널
궤도에 적이 있다.
Огонь по готовности.
회복시키고 있어.
치료해 주.
비행 모드 실행.
이게 널 회복시킬 거야.
방벽이 곧 부서진다.
저함
이게 널 회복시킬 거야.
발진. 감사해요.
세포 구조를 재생시켜주지.
방벽으로 와라.
이게 널 치유할 거다.
방벽이 불안정하다.
공급기 충전 중이에요.
방벽이 소멸했다.
공격 기동력 증가.
피해를 복구하는 중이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방벽이 불안정하다.
광선 가동. 적응성 회복 가동.
가동. 시그마.
내 의지를 느껴봐라.
제 방벽이 들어오십시오.
들어오십시오.
제 옆에 정렬하세요.
방벽을 뉴턴과 사과처럼.
내 의지에 굴복하라.
동시 처치.
인격 매트릭스 원상 복제 모듈 준비 완료.
방벽이 곧
실행
위엔 벌
부서진다.
대기 중.
보험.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복제 모듈 대기 중. 다들 준비하세요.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위치로 이동해.
속도 증가.
방벽이 파괴된다.
정말 고마워요.
또 다쳤어?
계속 움직입시다.
방벽으로 와라. 방벽이 불안정하다.
내 의지는 이루어지리라.
궤도에 적이 있다.
신사숙녀 여러분, 한번 달려보자고.
시들어.
적인 응용이지.
내가 봐주지.
발진.
아득한 손길.
방벽이 소멸했다.
화물이 우리가 바라던 대로 순조롭게 이동하고 있어.
물론이죠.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라. 날 막을 순 없.
내 의지를 받아라.
Огонь по готовности.
방벽이 곧 부서진다.
이제 상태가 나아질 거야.
라인하르트 복제 개시. 올라갈게요.
내 의지를 느껴봐라.
인격
방벽이 불안정.
두 명 동시 처치.
울 거 없잖아.
저와 함께 집중.
두 명 동시 처치.
내가 타오른다. 그리고 수많은 증거가 이 주장을 뒷받침하지.
승리.
최고의 플레이.
이게 널 회복시켜.
두 명, 세 명 동시 처치.
저와 함께 집중하시죠.